궁금러들 혹시 혼자 사는 사람들 있어? 자취하면 말이야, 청소하는 게 제일 어렵지 않아? 밖에서 사실 힘들게 돈 벌고 집에 오면 청소하기 귀찮잖아. 안 그래도 피곤한데 나 없을 때 집을 알아서 좀 깨끗하게 청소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아, 그래서 로봇 청소기 이모님을 꼭 모셔야 한대. 아마 혼자 사는 직장인들은 다 공감할걸? 이게 뭐냐면 티피링크에서 만든 타포 로봇 청소기야. 진짜 필요했던 건데, 아, 근데 나 이 회사 많이 들어본 것 같거든? 여기 유명한 데잖아. 고객이 무려 20억 명이라며? 와, 근데 이거 어떻게 써? 어? 앱과 연동을 하시라고요? 아, 나 이거 잘 못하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 그럼 앱을 한번 연동해 볼게. 네, 이제 지금부터 그러면 앱과 연동을 할게. 자, 일단은 탭을 하여 장치를 추가하세요. 이걸 누른다. 누르고, 그리고 로봇 청소기, 로봇 청소기로 들어가. 그 다음에 여기 타보, 여기 청소기 있지, 이거 여기 들어가. 그리고 보호 스트랩 제거, 요거 옆에 있는 거 요걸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전원을 켜는 거지. 옆에 있는 전원을 켜고, 이제 전원이, 아, 지금 이제 전원이 켜진 것 같은데, 여기를 이제 양쪽 두 개를 동시에 5초 동안 눌렀다가 손을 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네트워크 구성을 시작합니다.
와, 좋아. 이제 깜빡깜빡거리면 흰색이 깜빡깜빡거려. 흰색이 깜빡거립니다. LED가. 그러면 다음을 눌러. 그럼 블루투스하고 타포하고 기기를 찾고 있대. 들어온다. 찾았대.
네트워크에 연결되었습니다.
됐어. 우와, 내가 해냈어. 사실 생각보다 좀 쉬운데? 근데 이게 그럼 이제 뭐 하면 되지? 청소 영역을 설정하세요. 아, 청소 영역을 매핑하는 거거든. 아, 그러면 매핑을 한번 시작해 볼게. 자, 매핑 시작. 오, 대박. 와, 지금 맵을 그리고 있는 거지. 우와, 오. 이 부딪히면 안 되니까 자기가 알아서 피해 가야지. 그렇지. 이렇게, 이러면서, 아, 여기는 안 된다 하면서 그려지는 거지. 자기가 여기 못 들어오는 거지. 야, 이제 여기를 지금 스캔 뜨는 거야. 여기 지도가 벌써 나왔잖아. 아, 진짜 똑똑하다.
와, 도킹. 와, 매핑이 끝났어. 봐봐, 여기 방이라고 써있지? 이 매핑이 끝난 거야. 이제 이 방을 누르고 플레이를 누르면 이 방을 청소하는 거지. 와, 이걸로 방마다 청소 방법을 다르게 할 수 있다고 하네. 야, 이걸 다 기억한단 말이야? 나보다 나은데? 아, 그럼 청소해야지. 자, 와, 진짜 똑똑해. 오, 장애물을, 오, 오, 야, 잘 피해간다. 타포 잘하고 있어. 야, 이렇게 하고 티 보고 하면 좋겠다. 그렇지. 와, 여기 또 종이 없어졌어. 봤지? 여기 또 종이. 와, 오, 야, 근데 이 정도면 보통 다 되는 거 아니야? 확실하게 좀 더러운 걸 좀 줘볼까? 우후, 우후. 자, 이 정도 뿌려줘야지. 와, 오, 와, 오. 타포야, 여기다가, 여기, 여기 확실하게. 와, 와, 엄청 깨끗해. 아, 근데 또 생각보다 좀 조용하다. 잘 때 청소해도 될 것 같아. 아, 그럼 카펫도 청소해주나? 와, 아까보다 바람이 세졌는데? 바닥이 다르면 자기가 스스로 모드를 바꾸나 봐. 와, 아까보다 소리가 더 커졌어. 야, 오, 야, 잘한다, 잘해. 잘하고 있어. 와, 얘가 나보다 깔끔하네. 물걸레가 달려있으니까 다음에 집에서 고기 구워 먹을 때 좋을 것 같아. 아, 그런 날 바닥 끈적끈적 하잖아. 아, 그럼 이렇게 부스러기 잘 모아서 쓰레기통까지 자동으로 버려주겠지?
로봇 청소기에 먼지통을 비우고 있습니다.
오, 오, 똑똑해.
오, 오.
이 먼지 봉투도 크기가 엄청나대.
똑똑해.
와, 역시 내가 신경 쓸 게 하나도 없네. 기특한 것 같기도 하고 바닥 더러운데 오늘 고생 많이 했네. 와, 진짜 타포 덕분에 집이 진짜 깨끗해졌어. 아, 이쁜 타포. 타포는 5시간까지 청소를 계속할 수 있다고 하니까 아주 마음 놓고 외출해도 되겠어. 그럼 난 계속 얘를 고생시켜 볼게. 우리 궁금너들도 나처럼 청소해서 해방되길 바래.